어쩌라고 어쩌라고.
미스터 트롯 시즌2 화려한 서막의 1회 방송이 되었습니다. 올하트 대학부, 정말 저는 함께 올하트를 받았죠. 올하트 받은 대학부는 아마 올하트부로 하면 참 좋겠습니다. 또한 현역부, 너무 뜨거웠던 무대, 눈물바다의 무대였고요. 유소년부, 정말 특별한 친구들이 나와서 우리들의 심장을 깜짝 놀라게 해주었습니다. 또한 독정부도 되게 되게 기억에 많이 남는데요. 우승부, 다음 예고 영상을 보니 너무너무 살벌합니다.
너무 미안하지만 또 변화를 꾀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장유정 마스터, 그리고 그 외 마스터들이 눈에 불을 켜고 참가자를 바라보고 있는데요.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나 날카로운 심사를 진행하는 것일까요?
이거 아니면은 할 게 없는데.
보완을 얼른 하지 않으면 궁금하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쩌라고.
물결만 반치구나.
너무 좋아.
이게 퍼포먼스야.
너무 미안하지만 또 변화를 꾀하셔야 될 것 같아요.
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이거 아니면은 할 게 없는데.
단점들을 보완을 얼른 하지 않으면 궁금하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쩌라고.
물결만.